리탄상의원 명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여기는 어디예요?
아, 네. 오늘 대림역에 가려고 했었는데 저기 갔다가 <laughs> 여기 다시 문래역에 왔어요.
왜 갔다가 왔어요?
갑자기 그때 문래역에서 먹었던 그거 아까 그거 뭐 고등어 뭐 생선구이 뭐 조림이랑 뭐 해서 그 생각이 나가지고 맛있게 먹고 왔어요.
아, 그래요?
네. 아, 저기 좀 전에 봤던 글귀 기억나요? 뭐 초등학교 담벼락에 써있던 거?
어, 예, 예. 뭐라고 되어 있었죠?
사람이든 꽃이든 저마다 피는 시기가 다르다라고 했나?
어, 좋은 말이다. 너무, 네, 맞아요.
기억 맞아요? 맞아요? 그거를 좀 전해주고 싶은데요. 그러니까 너무 너무 달리지 말라고.
어, 오케이.
<laughs> 너무 달리지 마시고, 저기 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뭐 건강이든 뭐든 다 때가 있으니까 지금 너무 힘들게 달리지 마세요.
안 달리는 걸로.
네, 안녕.
안녕. <laughs>